분노하라! 부여하라! 사냥감이 넘치고 약탈할 것이 넘치는 테라 왕국으로 갈 것이다. 테라 왕국을 크리스님께 바치는 것이다.
<laughs> 크리스, 생각보다 빠르게 복수자의 지옥을 정리했군. 그렇게 계속 파멸의 춤을 추거라, 세븐나이츠들이여. <laughs>
와! 어, 여기 어디야?
라니아 여왕님의 거울 속으로 쏙 빨려 들어간 건 기억이 나는데.
나 잠시 속이...
뭐야, 발키리가 멀미를 해?
응, 넌 입에서 나오는 그 국물이나 닦고 말해, 여우.
음, 확인해볼래? 안 그래도 뭐?
몬스터들 좀 봐. 사방에 있어.
크리스는 세븐나이츠씩이나 되는 녀석이잖아.
그걸 우리가 확인해 봐야겠지.
와, 하여튼 싸움 딱.
맞아. 일단 크리스님을 찾자.
크리스님을 찾으려면... 응? 몬스터들 사체잖아.
여기 이 바위가 깨진 흔적 좀 봐.
굉장한 실력자야.
모험가들이 왔나? 아니면 용사 지망생이나...
확실히 지금까지 싸워왔던 괴물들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강하군. 내가 속해 있던 금조교를 무너뜨린 악마. 이곳 몬스터들에게서 희미하지만 파괴의 힘이 느껴진다.
그대가 금조교의 승려 리가 맞소.
이 기운은 신선의 봉우리에서 오신 신선이십니까?
스승께서 이야기하시길 금조교의 승려 중 십 년 만에 신선이 될 만한 인재가 나타났다고 하더군요. 스승께서 추천해준 그 승려는 복수의 악귀가 되어버린 것 같소.
마물들을 사냥하는 일은 이들에게 희생당할 미래의 수많은 중생을 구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럴듯한 논리였어.
금조교에는 저보다 뛰어난 고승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복수를 하고자 이렇게 괴물 사냥을 하고 있는 것이오?
그대도 신선의 봉우리에서 온 신선치고는 살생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만
하하, 뭐 나도 좋은 신선은 아니니. 리, 당신 정도라면 충분히 신선의 반열에 오를 자격이 있어.
신선께서도 싸워보셨으니 아시겠지요? 금조교의 고승들이 평범한 마물에게 당했을 리 없습니다. 이곳 마물들을 통일한 그 특별한 누군가를 의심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난 이곳의 우두머리를 찾아 쓰러뜨릴 것입니다.
아, 그렇소? 신선의 봉우리의 뜻이 어떻든
굴로프, 인간 없앤대.
몬스터 따위가!
끼어들 자리가 아니다.
우와, 저기 좀 봐. 몬스터 시체가.
우와, 이 많은 몬스터들을 혼자 처리하신 건가요?
소승은 금조교의 수도승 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몬스터들의 활동이 활발해졌습니다. 대체 누가 몬스터를 육성하는 것일까요? 무슨 목적으로? 세상을 혼란에 빠뜨릴 악한 목적이라면 소승은 그자를 막을 겁니다.
저희와 비슷한 목적이군요.
그대들도 거대한 힘을 느낀 것 같군요. 저한테는 지하미궁의 지도가 있습니다. 이 지도가 없었다면 제가 아무리 강하다 한들 몬스터들에게 둘러싸여 순식간에 죽고 말았을 겁니다.
도와주신다면 저희야 좋죠.
와, 세상에 신기한 파티네.
이 지도를 잘 활용하면 싸움을 최소화하고 몬스터 군단의 본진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성십자단 지휘부의 정보대로야.
그나저나 복수자의 지옥이라더니 환영식이 과하네.
이게 모두 대악마 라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야?
세븐나이츠 크리스.
그건 불가능해요.
하지만 정말로 그 크리스라는 자가 대악마 라하를 완전히 지배한 거라면 우린 그와 이야기를 해봐야 해. 어쩌면 우리에게도 길이 열릴지 몰라.
일단 임무에 집중하자. 그런 가능성에 걸기엔 너무 위험해.
어쨌든 우린 우리 일을 해요.
너희들 우리 편 아니냐? 너희들 우리와 같은 괴물이다.
뭐야, 세인.
응? 어, 아니야, 아무것도. 악마의 피가 들끓고 있어. 난 인간이야.
세인? 세인!
괜찮아? 안색이 안 좋아.
세인만 그런 게 아니야. 나도 상태가 좋지 않다.
너야 뭐 좋든 말든.
농담 아니라 진짜로 마검의 떨림이 심상치 않아.
이 땅은 이상해.
괜찮아.
세인, 그걸 말이라고!
조금만 더 해보자. 제길, 어디서 갑자기 이렇게 쏟아져 나왔지?
방심했어. 포위당했다.
몸 안에 악마가...
세인!
정신이 점점 흐려져.
모두 정신 차려!
괜찮나요?
음, 음. 이 소녀는 뭐지?
이 땅은 위험하다.
우와, 건방진 인간이네.
날개 달린 인간? 설마 천상의 발키리?
발키리가 여기까지 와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성십자단에 금조교, 신선의 봉우리, 게다가 천상까지.
좀 더 조사해봐야겠지만.
나도 폭주의 조짐이 있어.
우린 급한 일이 있어 물러가겠습니다.
착한 사람들 같긴 한데.
악마의 힘을 사용하는 인간들인가?
여긴 어디지? 누구냐?
이곳은 지옥이다.
루디, 니놈!
곧 네 주인 크리스도 이곳으로 올 것이다.
난 이런 곳에서 머물 시간이 없다.
녹스! 정신 좀 차려.
사, 사라?
네, 참. 무슨 언데드가 잠꼬대까지 하면서 자?
조금씩 내가 인간이 아니게 되는 것 같다.
진작의 인간은 아니지.
그게 아니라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알아? 괜히 걱정하게 만들고 있어, 진짜. 정신 차렸으니 다행이네.
크리스님은 어디 계시지?
용의 유적지.
엄청난 수의 몬스터야. 저길 봐! 저 기사, 녹스님이잖아?
맞아. 크리스님 옆에 있는 걸 몇 번 본 적이 있어.
녹스님이 몬스터 군단을 지휘하고 있다니.
그런데 이상해.
그런데 녹스님은 저렇게 살아있잖아!
이봐! 거기 누구야?
으, 들켰다!
니놈은 분명 루디와 함께 있던 꼬마로군.
녹스님, 절 기억하시는군요? 이런 무시무시한 몬스터들을 훈련시키다니.
그렇다. 내 주인을 모욕하고 더러운 누명을 씌운 루디놈.
루디님이 크리스님에게 누명을 씌웠다니.
흥. 루디 그 위선자가 빛의 자리에 눈이 먼 것이지.
어? 무슨 말씀이세요?
에반, 저자에게서는 살아있는 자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설마...
제대로 보았군, 승리야.
인간이다.
이런, 몬스터 군단까지 합류하다니.
<laughs> 끝이다.
간다!
야! 네, 네 놈은!
제이브님!
내가 너무 늦은 건 아니지?
인간 놈이!
진짜? 나랑 해보게? 비룡에 타, 에반! 네, 참, 저런 대군을 보고도 무작정 싸운 거야?
그런데 제이브님은 여길 어떻게...
루디가 걱정이 많더라고.
그럼 설마 루디님은 여기 상황을 알고 있었다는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닐 거야. 너희에게 조사를 맡긴 후에 그림자단에게도 크리스에 대해 알아봐달라고 비슷한 의뢰를 했대. 그런데 너희가 다른 사건을 해결하고 있는 동안 그쪽에서 먼저 정보를 보내준 거지.
미안해.
에휴, 루디 녀석이 걱정이 많은 거지. 크리스가 갑자기 폭주해서 자기 부하들을 죽이고 도망쳤다니. 그렇게 부자연스러운 이야기가 어디 있어? 일단 내 영지로 가자.